반갑고 고맙고 기쁘다. 앉은 자리가 꽃자리니라. 내가 시방 가시방석처럼 여기는 너의 앉은 그 자리가 바로 꽃자리니라. 우리는 저마다 스스로의 굴레에서 벗어났을 때 그제사 세상이 바로 보이고 삶의 보람과 기쁨을 맛본다. 앉은 자리가 꽃자리니라. 내가 시방 가시방석처럼 여기는 너의 앉은 그 자리가 바로 꽃자리니라. 구상시인의 시 꽃자리의 일부로 방송의 문을 엽니다. 안녕하세요. 미리수얌의 영어동화 동화지기 임경희입니다. 본 방송은 평생학습관에서 진행되는 라디오 플러스이고요. 이 시간은 다양한 주제의 영어 동화를 통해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고 생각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네이버 블로그 미리수얌의 소확행에서도 함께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살면서 종종 이런 생각을 하곤 하죠. 나는 왜 이렇게 힘들지? 저 사람처럼 살면 더 행복할 텐데 라고요. 오늘은 Leo Lionni의 그림책 Alexander and the Wind-Up Mouse를 통해 우정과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생각해보고 싶습니다. 아이들에게는 친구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어른들에게는 내가 진정 원하는 삶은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이 작품이 출간된 지 50년이 흘렀지만 관계와 정체성의 어려움 속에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끊임없는 온기와 울림을 주는 작품입니다. 주인공 알렉산더는 작은 생쥐예요. 사람들에게 쫓기고 두려움 속에 살아갑니다. 그런데 바로 옆에 집안의 귀여움과 사랑을 독차지하는 장난감 태엽쥐가 있죠. 알렉산더는 태엽쥐를 늘 부러워합니다. 나도 저렇게 사랑받고 싶어. 나도 태엽쥐처럼 되고 싶어 라고요. 이 단순한 소망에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그런데 알렉산더는 소원을 이루기 직전 사람들에게 버려질 위기에 처한 태엽쥐를 발견하죠. 그 순간 그는 깨닫습니다. 내가 태엽쥐가 된다면 친구는 어떻게 될까? 나 혼자만의 행복이 의미가 있을까? 결국 자신의 욕망을 포기하고 친구를 위해 소원권을 사용합니다. 알렉산더는 스스로 태엽쥐가 되는 대신 친구를 구함으로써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되죠.
오늘 하루 우리도 잠시 멈추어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면 어떨까요? 나는 지금 누구처럼 되고 싶어 하는가? 그리고 그 선택은 나와 내 곁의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고 있는가? 그런 그림책 한 권의 따뜻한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Alexander and the Wind-Up Mouse by Leo Lionni. Help! Help! A mouse! There was a scream, then a crash. Cups, saucers, and spoons were flying in all directions. 으악! 쥐다! 비명 소리가 터져나왔다. 우당탕, 땡, 쨍그랑. 컵, 접시, 숟가락이 사방으로 날아갔어요. Alexander ran for his hole as fast as his little legs would carry him. 알렉산더는 쥐구멍을 향해 조그만 다리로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달렸어요. All Alexander wanted was a few crumbs, and yet every time they saw him, they would scream for help or chase him with a broom. 음식 부스러기를 조금 주워 먹으려던 것뿐인데 사람들은 알렉산더만 보면 비명을 지르면서 빗자루를 들고 쫓아왔어요. One day, when there was no one in the house, Alexander heard a squeak in Annie's room. He sneaked in, and what did he see? Another mouse. But not an ordinary mouse like himself. Instead of legs, it had two little wheels, and on his back there was a key. 어느 날 집안에 아무도 없을 때 애니의 방에서 찍찍 소리가 들렸어요. 알렉산더는 살금살금 애니의 방으로 들어갔죠. 그리고 뭘 본 줄 알아요? 또 다른 쥐였어요. 하지만 알렉산더 같은 일반 쥐가 아니었죠. 다리 대신에 조그만 두 바퀴가 달리고 등에는 태엽을 감는 손잡이가 있었죠. Who are you? Asked Alexander. 넌 누구니? 알렉산더가 물었어. I am Willie the Wind Mouse and his favorite toy. They wind me to make me round around in circles. They cuddle me, and at night I sleep on a soft white pillow between the doll and the woolly teddy bear. Everyone loves me.
나는 윌리야. 애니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 사람들은 내가 빙빙 돌아다닐 수 있게 태엽도 감아주고 나를 꼭 안아주기도 해. 나는 인형과 털 복숭이 곰과 함께 푹신한 흰 베개에 누워 잠을 자. 모두 나를 사랑해주지. They don't care much for me, said Alexander sadly. But he was happy to have found a friend. Let's go to the kitchen and look for crumbles, he said. 다들 나를 별로 안 좋아해. 알렉산더는 슬프게 말했어. 그래도 새 친구를 알게 되어 기뻐. 우리 부엌으로 가서 음식 부스러기 찾아 먹을까? 알렉산더가 말했어. Oh, I can't, said Wally. I can only move when they wind me. But I don't mind. Everyone loves me. 난 못 가. 사람들이 태엽을 감아줘야 움직일 수 있거든. 그래도 상관없어. 모두 나를 사랑하니까. 윌리가 말했어. Alexander came to love Willie. He went to visit him whenever he could. He told him of his adventures with his brooms, flying saucers, and mouse traps. Willie talked about Penguin, the woolly bear, and mostly about Annie. The two friends spent many happy hours together. 알렉산더도 윌리를 사랑하게 되었어. 그래서 틈만 나면 윌리를 만나러 갔지. 알렉산더는 빗자루에 쫓기고 날아오는 접시를 피하고 쥐대에 걸릴 뻔한 이야기를 해주었어. 윌리는 펭귄과 털복숭이 곰 이야기도 했지만 주로 애니 이야기를 많이 했어. 두 친구는 여러 날을 함께 행복하게 지냈지. But when he was alone in the dark of his hideout, Alexander thought of Willie with envy. Ah, he sighed. Why can't I be wind-up mouse like Willie and be cuddled and loved? 하지만 알렉산더는 어두컴컴한 쥐구멍 속에 혼자 있을 때면 윌리가 부러웠어. 알렉산더는 한숨을 푹 쉬며 중얼거렸지. 아, 나도 윌리처럼 장난감 쥐어서 사람들이 안아주고 사랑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One day, Willie told a strange story I've heard. He whispered mysteriously that in the garden at the end of the pebble path, close to the blackberry bush, there lives a magic lizard who can change one animal into another. 어느 날 윌리가 신기한 이야기를 들려줬어. 누가 그러더라? 조약돌이 깔린 정원 오솔길을 쭉 따라가면 그 끄트머리에 검은 딸기 덤불이 있는데 거기에는 누구든 원하는 동물로 변신시켜주는 마법사 도마뱀이 살고 있대. 윌리가 비밀스럽게 속삭였어. Do you mean, said Alexander, that he could change me into a wind-up mice like you? 내가 그 도마뱀을 찾아가면 나도 너 같은 장난감 쥐가 될 수 있다는 거지. 라고 알렉산더가 말했어. That very afternoon, Alexander went into the garden and ran to the end of the path. Lizard, lizard, he whispered. And suddenly there stood before him, full of colors of flowers and butterflies, large lizard. Is it true? Then you could change me into a wind mouse? Asked Alexander into a quivering voice. 그날 오후 알렉산더는 정원으로 나가서 오솔길 맨 끝까지 달려갔어. 도마뱀님, 도마뱀님, 알렉산더가 소곤소곤 물었어. 그러자 온몸이 꽃과 나비색으로 알록달록한 커다란 도마뱀이 쓱 나타났지. 도마뱀님, 저를 장난감 쥐로 만들어줄 수 있나요? 알렉산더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 When the moon is round, said the lizard, bring me a purple pebble. 둥근 달이 뜰 때 보라색 조약돌을 가지고 와. 도마뱀이 말했어. For days and days, Alexander searched the garden for a purple pebble. In vain. He found yellow pebbles and blue pebbles and green pebbles, but not one tiny purple pebble.
알렉산더는 날이면 날마다 정원을 뒤지며 보라색 조약돌을 찾아다녔지. 하지만 헛수고였어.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조약돌은 있었지만 보라색 조약돌은 없었어. At last, tired and hungry, he returned to the house. In a corner of the pantry, he saw a box full of old toys, and there, between blocks and broken dolls, was Willie. "What happened?" asked Alexander, surprised. 알렉산더는 지치고 배도 고파 결국 집으로 돌아갔지. 식료품 저장고 한 구석에 낡은 장난감이 가득 담긴 상자가 놓여 있었어. 그런데 상자 속 블럭과 망가진 인형들 사이에 윌리가 끼어 있었지. 알렉산더가 깜짝 놀라 물었어. 윌리, 어떻게 된 거야? Willie told him a sad story. It had been Annie's birthday. There had been a party and everyone had brought a gift. The next day, Willie said, many of the old toys were dumped in this box. Will all be thrown away. 윌리는 슬픈 이야기를 들려주었어. 며칠 전 애니의 생일에 파티가 열렸고 모두가 선물을 하나씩 들고 왔어. 그 다음 날 윌리는 한숨을 쉬며 말을 이었지. 낡은 장난감들을 모두 이 상자 속에 던져버리더라. 우리를 다 내다 버릴 거래. Alexander was almost in tears. Poor, poor Willie, he thought. But then suddenly something caught his eye. Could it really be? Yes, it was. It was little purple pebble. 가엾고 불쌍한 윌리, 알렉산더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 그때 무언가가 알렉산더의 눈에 띄었어. 설마 저것은, 그래, 바로 그거였어. 보라색 조약돌. All excited, he ran to the garden, the precious pebble tight in his arms. There was a full moon. Out of breath, Alexander stopped near the blackberry bush. "Lizard, lizard in the bush," he called quickly.
The leaves rustled and there stood the lizard. "Demon is round the pebble found," said the lizard. "Who or what do you wish to be?" 알렉산더는 잔뜩 신이 나서 정원으로 달려갔어. 소중한 조약돌을 꼭 쥐고서. 둥근 달이 떠 있었어. 알렉산더는 헉헉대며 검은 딸기 덤불 가까이에 멈춰섰어. 그러고는 재빨리 소리쳤지. 도마뱀님, 덤불 속에 사는 도마뱀님. 나뭇잎이 부스럭거리더니 도마뱀이 쓱 나타나 물었어. 다른 둥글고 보라색 조약돌도 찾았군. 너는 무엇이 되고 싶니? I want to be, Alexander stopped. Then suddenly he said, "Lizard, lizard, could you change Willie into a mouse like me?" The lizard blinked. There was a blinding light. And then all was quiet. The purple pebble was gone. 알렉산더는 잠시 생각에 잠겼어. 그러더니 불쑥 이러는 거야. 도마뱀님, 도마뱀님, 윌리를 저 같은 진짜 쥐로 만들어 주시겠어요? 도마뱀이 눈을 깜빡였어. 그러자 눈부신 빛이 번쩍였지. 잠시 후 모든 것이 고요해졌어. 보라색 조약돌도 사라지고 없어졌지. Alexander ran back to the house as fast as he could. 알렉산더는 힘껏 달려 집으로 돌아갔어. The box was there, but it was empty. Too late, he thought. And with a heavy heart, he went to his hole in the baseboard. 상자는 그대로 있었지만 속이 텅 비어 있는 거야. 너무 늦었어. 알렉산더는 슬픔에 잠겨 벽 밑에 있는 쥐구멍으로 갔어. Something squeaked. Cautiously, Alexander moved closer to the hole. There was a mouse inside. "Who are you?" said Alexander, a little frightened. "My name is Willie," said the mouse. 그런데 찍찍 소리가 들리는 거야. 조심스레 쥐구멍으로 다가갔더니 그 안에 생쥐 한 마리가 있었어. 알렉산더는 약간 겁을 먹은 채 물었어. 너는 누구니? 나는 윌리야. 생쥐가 말했어. Willie! Cried Alexander. The lizard, the lizard did it! He hugged Willie and they ran to the garden path. And there they danced until dawn.
윌리! 도마뱀님! 도마뱀님이 해냈군요. 알렉산더가 소리쳤어. 그러고는 윌리를 감싸 안았지. 둘은 함께 정원 오솔길로 달려나갔어. 그리고 아침 해가 떠오를 때까지 춤을 추었지. Alexander and the Wind-Up Mouse는 짧고 간단한 그림책이지만 그 속에는 행복의 본질에 대한 깊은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진짜 행복은 비교 속에서가 아니라 함께 있음 속에서 피어난다고요. 책을 읽은 후에 몇 가지 생각을 같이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알렉산더는 태엽쥐가 되고 싶은 소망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왜 윌리를 진짜 쥐로 만들어주고자 마음을 바꿨을까요? 또 알렉산더가 조금 더 일찍 보라색 조약돌을 발견해서 태엽쥐가 되었다면 앞으로의 이야기는 어떻게 전개되었을까요? 작은 생쥐 알렉산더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행복은 다른 누군가의 모습이 되는 거에 있지 않고 함께하는 관계 속에서 발견된다 라고요. 이와 관련된 영어 속담이 있어요. The grass is always greener on the other side of the fence. 울타리 너머의 풀이 더 푸르르게 보인다는 말이죠. 우리는 언제나 남의 삶이 더 좋아 보이지만 정작 내 곁에도 소중한 풀이 자라고 있다는 것을 잊곤 합니다. 우리 속담에도 내 발밑이 꽃밭이다는 말이 있죠. 오늘 하루 비교와 부러움 대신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과 작은 기쁨을 더 소중히 느껴보면 어떨까요? 이 시간은 Leo Lionni, Alexander and the Wind-Up Mouse와 함께했습니다. 지금까지 미리수얌의 영어동화 동화지기 임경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고 흥미로운 책과 주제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